난 아직 초짜란 말이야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손흥민 선발.
자, 도시락 하나 왔습니다, 형님.
아, 도시락 하나 왔습니다. 예, 도시락스, 도시락스, 도시락스. 오늘 경기를 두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미리 배를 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뭔가 빡빡한 경기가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에 밥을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리 배를 좀 채워놓고 그다음에 중계를 하고 또 아침 일정을 소화하고 아침 식사를 한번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찬 중계 먹을까요? 제가 이거 소야를 먹을게요. 그래도 되나요?
예.
오늘 메뉴는 메뉴는 무파마 좀 가깝게 당겼다가 자, 이 정도 되겠죠?
Hi hi.
오늘 메뉴는 무파마 그리고 편의점 도시락
저는 순두부 진짜뽕. 이거 처음 먹어보네.
먹어보죠.
오늘 추맨과 빈맨 컨셉.
편의점 도시락 많이 먹나요?
딱 저 원래 이 시간쯤 먹었던 것 같아요, 옛날에. 그러니까 그냥 그 대학생 때 축구 보기 전에.
아, 난 요즘 편의점 도시락을 많이 안 먹어.
요, 요즘은 저도 잘 안 먹죠.
옛날엔 끼니를 무조건 챙겨 먹고 조금만 허기지면 뭘 사 먹었는데 요즘은 그냥 아예 안 먹거든요.
예전에는 저는 솔직히 편의점 도시락 별로 퀄리티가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요. 솔직히 그래서 안 먹었는데 요즘에는 근데 엄청 좋아, 진짜로.
음.
그리고 요즘에 편의점 도시락 중에 좀 매콤한 게 나온 게 있어요. 형 그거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뭐?
그 고기 자체도 좀 매콤한 게 있어.
음.
그러니까 안주 자체가, 안주랜다. 그 밥 반찬 자체가. 그러면 그거 맥주랑 먹는 거예요. 머리 내리고 있니까 누가 막 종윤이 형 닮았다고 얘기 많이 하던데 댓글에.
야, 종윤이 그래도 잘생겼어.
아, 형님 그래 저도 막 못생기진 않았잖아요. 솔직히. 못생겼어요?
아니요.
못생기진 않았잖아요.
이상하게 생겼지.
아...
근데 요즘은 이상하게 안 생겼다?
살이 살 빠져서 그래요, 진짜.
아, 그래?
음. 살이 그래도 여기 들어와서 한 오 킬로그램 빠졌어.
왜? 고생 많이 하나 보다.
아, 형님이 마음고생을 시키니까.
그냥 다이어트에 마음고생이 땅이지.
맞아.
내가 너 다이어트 시키려고 그러잖아.
맞아요. 그래가지고 요즘 좀 괜찮아. 살이 많이 빠졌어. 아, 원희룡 닮았다고요? 근데 그건 진짜 나, 나도 너무 인정하는 게, 아, 그렇게 안 생각해봤는데 닮긴 했어, 나랑. 그래, 마라풋볼님도 그러잖아. 나 있는 줄 알았, 종윤이 형 있는 줄 알았대잖아, 나보고. 형 맛있어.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맛있는데?
음.
원래, 아, 원래 그 진짬뽕보다 좀 덜 매워서 좋아요. 그것도 맛있긴 한데.
추멘 선발 이건 진짜 위험해.
그래, 토트넘 경기는 제가 선발해요, 그래도. 아, 이번 주 주말이 완전 K리그 세 경기 세 경기 완전히 찢어져 있어가지고.
주말 일정이요?
음, 거의 다 해야 될 것 같던데? 아, 울리는 거 맞아. 아, 안 울렸는데? 에코 껐는데? 에코 안 끈 줄 알았네.
음료수 갖다 드릴까요, 진짜?
아니요, 나 물, 왜?
아니요, 아니요.
괜찮아.
이거 사이다 콜라 얘기하시길래.
아, 괜찮아.
음.
음.
후식은 아이스크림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, 아이스크림 남았어?
어? 안 남았나 설마? 다 먹었나?
괜찮아. 비마트가 있잖아.
아,
비마트 새벽에도 하죠?
하죠.
비마트 짱짱맨.
요즘 짱짱맨 안 써요.
못 써?
짱짱맨 자체를 아예 안 쓰는데? 대신 뭐 쓰지? 나도 아저씨라 모르겠네?
대신 못 쓸 게 없으면 짱짱맨 할 수도 있지.
옛날에 한창 짱짱맨 짱짱걸 이랬는데.
쓰는데, 쓰는데 나오는데?
어? 쓴다고?
너무 젊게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요. 나이대에 맞는 그거 해도 돼. 그걸 강요만 안 하면 되는 거지.
음, 내 주인 안 쓰는데? 킹왕짱을 쓴다고? 킹왕짱 더 오래된 거 아니야?
애기들은 막 그런 거 안 써요? 유행어?
아, 우리 애기들? 아직 그런 거 모르지. A매치 기간 때 저기 자연농원, 아 자연농원 아니지 뭐지? 뭐지? 에버랜드. 에버랜드 가려고 에버랜드.
자연농원이라고 하면 아는 사람도 없을걸요 이제 거의 진짜?
음. 왜냐면 난 어렸을 때 그 자연농원이 거의 꿈 같은 곳이라서.
그치. 저는 실제로 자연농원에 갔었어요.
나도.
우리 아버지가 촬영하는 거 좋아했거든요? 옛날에 진짜 방송국 카메라 같은 거 샀어.
음.
우리 어렸을 때를 찍는다고.
아 진짜?
그래서 아직도 기억나. 자연농원에 우리 외할아버지랑 외할머니랑 우리 가족이랑 해서 가는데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찍고 다니고 있어. 그 영상 있어. 비디오.
아 그렇게 큰 거를.
그게 자연농원이었어요 그때는.
제가 신호등을 무지하게 좋아합니다. 옛날처럼 찾아 듣진 않지만 우연찮게 나오면 끝까지 다 들어.
형님 겹친다는데요 근데?
응?
그걸 엄청 울린다네?
울리, 아 울린다고? 잠깐만 기다려봐. 어?
왜 두 번씩 들리지? 왜 두 번씩 들리지?
아, 아 지금도 그래요? 아.
아, 노래 편집이 문제일 수 있는 걸 수도 있잖아. 도네 자체가. 생각해보니까. 우리 말은 괜찮죠?
아, 아.
왜 도네만 두 번 그래?
도네만 두 번 그랬나 봐.
아... 음. 아, 도네 울린다네? 왜 두 번씩 들릴까? 이거를?
음, 도네가 왜 그럴까? 일단 먹는데 좀 집중을 좀 하고.
아... 옛날에는 이렇게 아저씨들이 라면 먹고 막 아 하잖아요.
음.
왜 이렇게 요즘 자연스럽게 나오냐?
아, 늙었다는 거지.
그러니까 옛날에 이렇게 안 했던 것 같은데. 아, 너무 좋아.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제 식도 들어가는 그 따뜻한 느낌이 너무 좋아. 아,
이렇게 또 든든하게 먹어줘야 두 경기 중계하지.
아 여러분 그래야지 저희가 이제 풀 텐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그 이어폰 소리 미리 좀 줄여두세요.
음.
소리가 너무 커서 여러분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.
텐션이 너무 좋아서?
음, 컨디션 진짜 좋아요 오늘.
오늘 꼭.
아, 근데 이게 편의점 도시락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허전하냐, 그래, 나는 좀.
아,
이거 우리 그 팀장이 샀는데 너무 쥐 같은 거 산 거 아니야?
네. 근데 솔직히 저는 좀 아쉬운 게 편의점 도시락도 가격 그레이드가 있어요. 이거는 보급형.
그래, 그래. 내가 볼 때도 이것도 좀 보급형이야.
어, 보급형. 이거 제가 볼 땐 이천팔백 원 예상합니다.
아,
이거 그 뭐야, 한 소스로 치면은 치킨마요 퀄리티.
음.
기본 기본. 편의점 도시락도 반찬 한 여덟 개 때려 넣는 거 있더라고. 제일 싼 게 삼천구백 원이라네. 왜 이렇게 요즘 물가가 올랐냐?
기본 사천 원 간다고 편의점 도시락이?
아, 진짜? 이게 사천 원이라고?
와,
아, 아, 이거 실망인데?
기본 사천 원이래. 되게 비싸구나. 저는 무파마 컵라면 좋아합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치우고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경기 주, 어, 기다리는 어, 그런 느낌.
에. 대출경이.
어, 나 저, 저 돈에 좀 한번 볼게.
에, 에.
왜 그런지.
아.
잠깐만요. 아직 지금 돈에 껐어요. 조세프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빼고 줘.
뭐니 뭐니 해도 맛있는 거.
맛있는 컵.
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